긍정롤이 좋아서 아무 챔프 긍정롤 승리 시 천 개야. 욕하면 애인 생긴다. 렌가 온나 써발라마 자신 있나 렌가야. 호야! 이 새끼가 장난하나? 이렇게 피해주면 이기죠? 이 새끼가 뭐 족밥인 줄 아나 지금 마이? 어? 마이 족밥인 줄 아냐 렌가야? 알파 마무리. 이 새끼가 렌가 버프 먹었다고 새끼 마이한테 이기는 줄 아나? 이게 긍정롤이란 말이야. 알아 이거. 와, 마이 뭐하냐 봉준아? 아니 내한테 물어본 거야 내한테. 와, 답답해 죽겠네 진짜 형님. 봉준아 실화냐? 집중해라. 와, 사이온 존나 잘 붙어줬는데. 와, 이거를 봉준아 네가 해냈어야지. 뭔 실패야, 물타기 하지 마라. 자아성찰이잖아 자아성찰. 아, 사이온 미안하다 진짜로. 열심히 할게 사이온아. 나 다음 주 기능사 시험인데 응원 좀 형. 아, 무조건 붙는다. 그 면접 볼 때 봉주로 해라. 무조건 붙으니까 백 퍼센트다 이거. 스웨인 이번에 버프 먹어가지고 상당히 좋거든요. 하지만 제 마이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죠. 음, 열심히 해야 돼. 파. 와, 이 형님 사이드 형님 대박이네. 마하트마 간디네타. 와, 비폭력주의자. 진짜 착하신 형님이야. 대단한 형님이네 아주 그냥. Wow, unbelievable. Nice shot. 남탓하니까 존나 재밌다고. 제가 언제 남탓을 했어요. 남탓이 아니라 형님 일침이죠 일침. 무슨 남탓이야. 친구들한테 조언을 해주면서 실력이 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에서 해준 거죠 형님. 저는 칠 년 동안 롤하면서 남탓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입니다. 떼주야 뭐하냐? 아니 올라와서 뭐 다 잡는다. 대가리 총 맞은 새끼가 무슨 용쳐 먹으면서 궁 쓰고 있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자 가자 조이야. 숨을 마셔라. 오케이. 그 페이크 아니야? 알파 타이밍. 와, 피해주고. 와, unbelievable control. 와, 좋지. Good job baby. 나눠 먹을수록 하나하나 운동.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이 쓰자. 아, 역시 조이. 내가 이킬 먹을 뻔했잖아. 조이야 존나 잘하네. 바루스 형이 뭐라 그랬냐? 씨에스 욕심 내지 말라고 그랬지. 이 씨에스 욕심 내면 안돼 친구야. 궁피하고 nice. 가만 가만 가만. 와, 설마? 조이가 이걸 알바로 피해주는 센스. 마주치는 눈빛이 원하는 시 넌 정말 몰라.
가슴만 두근두근. 그렇지. 너희는 전투에서 이길지 모르겠지만 나는 전쟁에서 승리한다. 롤플레잉 메타. 오케이 바리 억제기 공짜 게이드. 바론 가네. 바론 가면 너희들 근데 게임 끝나는데 스웨인이 막으러 오네? 아니 친구들아, 바론 먹어도 다 날라가는데 친구들아 진짜로? 스웨인 지금 보면 늦었어 이거. 쌍둥이 다 날라간다고 친구들아. 쌍둥이 다 날리면 죽을게요 형님들. 건들면 톡하고. 아 렌가야 바쁘잖아 친구. 렌가야 왜 그래. 그 사람 만들라 그래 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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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끌어주기? 나 맞지? <laughs> 존나 해봤지 친구들아. 형 존나 잘하지? 동네 한 바퀴 타워 하마. 현대나게 감사드립니다. 존나 우주도 잘하네.
욜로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와, 욜로 형님.